아시지 않습니까? 어우두, 핸드볼에 어우두가 있습니다. 아직 여전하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이정민 선수한테 살짝 물어봤는데 어우두라고 하시던데.
네. 어우두, 어우두는 항상 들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번에 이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도 아마 방심하지 않고 형님들의 그 무서움을 보여줄 생각입니다.
대표팀에서 이제 재우 선수나 창호 선수가 막내인데 형들이 이겨서 결승 갈 수 있도록 꼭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재우야, 창호야, 오늘은 형들이 이길게.
형들이 이길게.
성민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런데 아, 이번에 그 아시안게임 명단 포함됐던데 축하드립니다.
네네. 아, 감사합니다. 준비 열심히 했는데 좋은 결과 있어서 저도 기대에 부응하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제 포르투갈에서 마지막 날 돌아오는 날 감독님께서 이제 한 명씩 불러다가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
딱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?
뭔가 좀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. 좀 아쉬운 마음도 있고 다 같이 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 못한 만큼 저희가 많이 준비해서 좋은 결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예, 또 에스케이호크스 만나는데 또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셨는지.
네. 아, 에스케이호크스 강팀이고 뭐 늘 계속 뛰던 선수들이니까 뭐 준비하던 대로 준비했고 아마 좋은 경기 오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시지 않습니까? 어우두, 핸드볼에 어우두가 있습니다. 아직 여전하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희 포지션이 세 명이라 다들 걱정을 많이 했는데 또 선발이 돼서 너무 기쁘고 아시안게임 나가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
축하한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.
아니요, 축하보다는 저희 팀의 제 포지션이 기민이랑 같이 갔었는데 기민이가 이제 못 가게 되면서 축하보다는 이제 기민이 위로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, 다들.
네. 두산이랑 만나시는데 어떻게 또 경기 준비하셨는지.
네. 저 개인적으로는 좀 마음 편하게 나온 대회인데 또 두산은 또 라이벌이잖아요. 그래갖고 리그 전에 한번 좀 탐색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이번에 아시안게임 이제 가시게 됐는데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이번에 아시안게임 가면은 제가 세 번째 출전이거든요. 은메달, 동메달이 있으니까 이번 아시안게임은 금메달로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.
발탁됐다는 소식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?
제가 세 번째까지는 꼭 가고 싶다는 마음가짐으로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내심 많이 기대하고 있- 있었는데 됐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쁩니다.
그것도 아내분께서도 뭐 한마디 해주셨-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.
아내분도 <laughs> 아내분이래. 아내도 꼭 세 번까지는 꼭 가자고 저한테 신신당부를 해가지고 그만큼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오늘 두산이랑 이제 준결승 하시잖아요.
네네네.
아까 이정민 선수한테 살짝 물어봤는데 어우드라고 하시던데.
네. 어우두, 어우두는 항상 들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번에 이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열여섯 명 엔트리 안에 들어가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 많이 했고 저희가 발탁이 된 만큼 또 가서 금메달 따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처음 이제 들어가는 건데 아시안 게임에 뽑힌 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희가 아시아 선수권 대회랑 세계 선수권 대회는 출전 경험이 몇 번 있는데 아시안 게임은 처음이거든요.
네. 네.
조금 더 긴장되는 부분도 있고 한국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다른 대회보다 더 아마 열심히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재우랑 창호가 있는 한체대가 대학 중에 제일 강한 팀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아마 방심하지 않고 형님들의 그 무서움을 보여줄 생각입니다.
대표팀에서 이제 재우 선수나 창호 선수가 막내인데 형들이 이겨서 결승 갈 수 있도록 꼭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재우야, 창호야, 오늘은 형들이 이길게.
형들이 이길게.